카운트 갈게요.
Ten, nine, eight,
유속 넣지 마세요. 여기 이 nem드는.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차피 바뀔 수도 있으니까.
물려. 빨간색이네요. 다행이네요. 이따 재진표, 별, 별진표 보시고 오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탱 급사 조심하고, 지금 그냥 상계해요. 안전하게. 저희 뭐 로고 올릴 다 아니니까. 안전하게 상계해요.
뺄게요, 그러면.
네. 쭉 가서 외곽을 잘 잡아주시고. 네. 지금 별, 일단 한번 피해요. 녹아내리는 손길. 한번 피하고 뭉쳐요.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됐고. 그 다음 와요. 별로 와요. 별로 와요. 별로 와요. 빨간색 별로 와. 빨리. 이동할 거야. 빨리 와. 자, 지금. 지금 이동. 아, 누구야, 이거 늦게 온 사람. 죽잖아, 이러면. 이동해요. 그냥 쭉 가요. 쭉 가요. 슈님 좀 내려가야 돼, 이거. 빨리 돌아서.
네, 이제 갈 거예요. 제가 맞춰서 이동할게요.
따라와요, 따라와요. 한 번 더 깔려. 따라와요. 따라와요. 별 질러 가지 마요. 별 질러 가지 마요. 따라와요. 서영한테 제지 올려. 어, 아무도 안 죽었어.
거기까지.
됐어. 구체 한번 피하시면 되고, 얘 안 움직이니까 멋대로 딜하려고 죽지 마시고, 그냥 나가요. 외곽에다 깔어. 걸리신 분 외곽 가운데다 깔지 말고.
강청님 좀 주시고.
<clears throat> 만화양이 사중. 됐고, 외곽에다 잘 깔고 쭉 나오시면 되세요, 신이. 됐고. 강천님 어느 정도 올라가고, 이거 우리 따라와서 올라가면 강천님은 다시 반대로 가시면 돼요. 자, 다 준비하시고, 아직은 아니고, 일단 아무개무게. 이거 전탱 어차피 안 걸려. 우리끼리만 잘 뭉치면 돼. <clears throat> 됐어요. 짧아요. 괜찮아. 왜 걸렸냐. 나 세 명 이상 있었는데. 이거 두 개 겹쳐가지고 죽으니까 두 개 겹치지만 마. 네, 됐고요.
자, 징표에 다 모이세요, 다시.
자, 이제 슬슬, 네, 슬슬 뭉칠 준비.
X에 모여 계세요.
자, 여기 보세요. X 쪽으로 오세요. <clears throat> 미리 움직이지 마요. 미리. 암흑 먼저 미리 가지 마. 불 깔리면 가요. 아, 이거 또 누가 여기 뜻에서 온 사람. 가요. 평 올려요. 번거래. 치에도 올려요.
따라 천천히 내려오세요.
따라와요. 그냥 쭉 따라와. 그냥 쭉 따라와. 죽지 말고.
쭉 따라와. 그냥 지나와, 그냥. 지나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래서 거기 그냥 서 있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움직여. 됐고. 오케이. 구체 이건 빼주세요, 탱님. 네. 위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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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님, 위쪽으로. 오케이.
커졌어요. 좀 더 빼주세요. 강청님.
강천님 저쪽으로 쭉. 다 나가, 다 나가. 됐고. 됐어요, 됐어. 강천님 그쪽으로 질러서 내려가시면 돼요. 아셨죠? 보라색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고. 이때 탱 생존기 올려. 강천님 힐 주고.
탱 바꿨어요.
탱 생존기 올리고. 오케이, 바꿨고. 자, 이제 잘 봐요. 빨간색 아까 전에 잘 따라다녀. 누구 있어, 거기? 징표자 아무도 없어? 배피디님 그쪽에 있네. 배피디님 네모 징표 보고서 잘 따라다녀요, 그쪽. 어두우면 그냥 뭉쳐있으면 돼. 꿀이야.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불타오름 피하시고, 일단. 됐고.
아프지 마. 아프지 마세요.
<clears throat> 아무개 무게 같이 맞아줘.
저한테 안 붙어도 돼요. 저한테, 서리님 안 붙어도 돼요.
같이 맞아줘.
저한테.
됐고. 토랭이 신축 들어갔고. 아, 이거 누구야? 불.
이쪽은 불 꺼지는 대로 불 쪽으로 계속 이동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불 좀 밟지 마요.
암흑, 암흑 쪽.
땡겨가잖아. 됐어. 이제 뭉쳐요, 아무. <clears throat> 착취 올 거예요.
불 꺼지면 불 따라 이동하겠습니다.
뭉쳐요.
레이저 조심.
자, 토랭님 준비했다가 올려, 이거. 코블린님, 이쪽에 있나? 이쪽에 있네. 청고 올려, 이거 그냥. 이거 아프니까. 청고 올려, 코블린님. 오케이. 불 나가, 불 나가. 땡겨가지 말고 불 나가. 됐고.
데리고 나갈 겁니다. 강심이 계속 도셔도 돼요.
자, 지금부터, 예, 지금부터 원딜 다 푸아르그 쳐, 그냥.
저희 좀 많이 빠질게요.
지금부터 원딜 그냥 푸아르그 쳐. 대충 거리 좀 맞춰줘, 대충. 살짝 맞춰줘. 나, 나 땡겨졌네. 빨리 갈게요. 원딜 다 푸아르그 쳐. 근딜은, 사투구 근딜은 이거 다 치고.
장선님 잠깐만 천천히, 좀, 좀 더 천천히.
지금부터 맞출게요, 딜.
여기 지금 불 아직 안 꺼졌거든요. 불 꺼지는 대로 이동할게요.
이쪽이, 그 푸아르그 멀어.
해골 계속, 검은색 계속 이동.
최사거리 좀 잡아줘.
검은색 계속 이동.
원딜 힘드니까.
검은색 계속 이동. 가는 중.
와줘, 와줘.
전탱일.
마나냥이 힐.
빨간색 빨리 편하게 이동, 이동해도 돼요. 여유 있습니다, 거리.
아, 블러드 안 올렸어, 우리?
편하게 이동하세요. 들어왔어요, 블러드.
불타오름, 나가, 나가, 나가서 까면 돼, 나가서. 지금 푸아르그 좀 쳐줘요. 사투구 그만 치고. 사투구 근딜만 쳐, 여기 사투구 근딜만. 다른 분들은 다 푸아르그 쳐봐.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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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거 죽어, 누구야. 솔톤 했어. 됐어요.
강찬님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 좀 더 그쪽 벽으로 붙으세요.
오케이, 됐어. 들것 해야, 아니야, 대충 맞았어. 대충 맞았어.
제가, 제가 뺄게요.
푸아르그 계속 쳐. 됐고, 죽지 마시고.
겹, 겹치지 마시고.
정령왕님, 잠깐만 이따 일어나. 일어나요. 구체 나가시고, 지금, 그래.
사투구 이동합니다.
이대로 계속 하면 돼요. 이대로 계속. 자, 다시, 사투구 치시는 분들 원딜도 사투구 쳐요, 일단. 아무도 안 죽었으니까 그대로 쳐, 이제. 피 맞출게요. 그대로 쳐요. 사투구 쳐요, 원딜도 이제. 네, 마무리할게요. 고생했어요. 선생님 때 왜 이렇게 높아?
악마 둘은 사라졌지만 이 칼이 향해야 할 놈들이 많이 남았다.
고생했어요. 아, 여기가 망했네, 시드가.